안녕하세요. 유인균 발효교실의 임한석입니다. 오늘은 한 잔 대신 요놈을 먹어보겠습니다. 정말 한 겁니다. 맛있습니다. 자, 요거는 여러분들이 우유, 시중에 파는 우유 있죠? 그거를 락앤락 발효병이나 요런 데다가 이제 우유를 붓습니다. 붓고 유인균을 넣고, 그리고 설탕이나 아니면 꿀을 한 스푼 정도 이제 넣고, 그리고 소금 약간, 아주 약간만 이제 넣어가지고, 이제 보통 온도를 맞춰주면 이제 16시간 뒤에 되는데, 이제 온도가 잘 안 맞으면 조금 더 시간이 걸릴 수도 있습니다. 이제 그렇게 이제 16시간 정도 지나고 나면 위에 이렇게 둥둥 뜨고 밑에 이제 깔아앉는 게 있게 됩니다. 밑에 이제 깔아앉는 거는 이제 유청이라고 그러고, 위에 둥둥 뜨는 거는 치즈입니다. 그래서 이제 그게 크림 치즈처럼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아이들은 잘 먹는데 어른들은 좀 먹기가 못합니다. 그래서 이제 그놈을 살 걷어내 가지고 이제 수분을 빼는 거죠. 천이나 이런 데 이제 두 가지고 이제 수분을 쭉 빼면 이제 조금 이렇게 단단해집니다. 이제 그걸 다시 이제 그 리퀵인가? 아닌가 건조기 있습니다. 음식 하는 건조기가 보니까 티비 홈쇼핑이라는 데서 7만 원 이렇게 하는 걸로 봤습니다. 거기다가 그걸 건조를 시키면 방금 제가 이렇게 먹은 것처럼 이제 요렇게 단단한 이제 치즈 말린 게 됩니다. 요걸 저희들 요 통에 아무 통이나 넣고 다니면서 하나씩 먹으면 이게 의외로 식사가 됩니다. 또 이게 우유를 발효를 시켜가지고 치즈를 만들다 보니까 소화가 굉장히 잘 됩니다. 그리고 또 우유에 영양분이 많다는 거는 여러분들 다 잘 아시죠? 그래서 괜찮습니다. 요거는 우리 김국 선생님께서 저한테 선물 줬습니다. 그래서 지금 한가득 줬는데 지금 몇 개 안 남았습니다. 엄청 지금 아껴 먹고 있습니다. 자, 오늘은 저희들이 발효를 할 때 제일 중요한 게 온도입니다. 근데 이제 그 온도, 온도를 안 맞춰도 물론 발효가 됩니다. 아무 데나 놔둬도 유인균만 넣으면 발효가 됩니다만은, 이제 그 온도를 이제 균들이 좋아하는 그 온도를 맞춰주게 되면 발효가 훨씬 더 빠르죠. 그래서 이제 뭐 한 달 걸릴 거, 뭐 보름이면 되고, 보름 걸릴 거, 뭐 7일이면 되고, 7일 걸릴 거 3일이면 이렇게 될 정도로 온도를 맞추면 그 시간이 굉장히 단축됩니다. 그래서 저희들이 이제 그동안 이제 발열, 이제 온도를 내는 이제 그런 장치죠. 그걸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었습니다. 어쩌면 제가 유인균 이 사업 시작하고 난 뒤부터 처음부터 지금까지 고민한 게 바로 이제 발열 장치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었습니다. 근데 저희들이 이제 여러 가지를 아마 거의 한 40, 50가지 정도는 <laughs> 다 그냥 다 사봤습니다. 사가지고 요렇게도 한번 해보고 저렇게도 한번 해보고 했는데 그 중에서 이제 우리가 이제 결론을 내리기로는 이제 현재로서는 그렇습니다. 뭐 더 좋은 게 나오면 뭐 저는 당장 마음이 바뀌어가지고 더 좋은 걸 사용을 할 겁니다. 근데 이제 현재 이제 저희들이 지금까지 몇 달 동안 이제 계속 실험을 하고 이제 그 제품을 구입을 해가지고 거기다가 이제 발효를 하고 발효가 잘 됐는지 이제 저희들 위상차 현미경으로 관찰하고 또 시간대마다 또 관찰하고 이래가지고 이제 실험한 결과 이제 제일 무난한 게 카본이라는 소재입니다. 카본. 이 카본이 저도 이제 잘 몰랐는데 몇 달 동안 쫓아다니다 보니까 이제 조금 알게 되었습니다. 이 카본이 탄소, 이제 탄소 소재라 그럽니다. 근데 이 탄소 소재에 열을 가합니다. 열이 아닌 전기를 가하는 거죠. 이제 전기를 가하면 이제 가한 전기만큼 이제 발열, 열이 나는 겁니다. 이게 그 탄소 소재에서. 근데 이 카본은 실하고 똑같습니다. 여러분들 입는 옷하고 똑같은 그런 제재입니다. 이제 이 카본이 이제 어디 사용하는 거니? 그 저기 헬리콥터, 헬리콥터가 아니고 낙하산 이렇게 탈 때 이제 그 줄에도 사용하고, 그다음에 이제 방탄조끼, 이제 총으로 이렇게 쏘았을 때 이제 그 막는 방탄조끼를 만드는 재료, 그 실이 그 재료로도 사용을 한다 그럽니다. 그만큼 이제 야물고 단단하다 하는 거죠. 이제 그 실, 카본 실에 전기를 가함으로 해가지고 이제 거기서 발열을 하는 겁니다. 그래서 제가 이제 저기 논산에, 천안이죠. 천안에 있는 이제 공장에 직접 가가지고 이제 그 사람들이 이제 실험을 해주더라고요. 이렇게 이제 그 카본 실에다가 열을 가합니다. 취 하면서 열을 가하고 그걸 만져보라 그럽니다. 그러면 저는 만지면 뜨거울 줄 아는데 만지니까 열을 가하고 금방 이렇게 만지니까 아무렇지도 않습니다. 근데 이제 그 주변은 이제 화끈화끈해지죠. 그래서 이 카본은 지가 열을 이렇게 저장하지 않습니다. 제가 저장하지 않고 지가 열을 받은 만큼 밖으로 뿜어내는 겁니다. 그래서 열이 나더라도 이제 실제 카본은 뜨겁지가 않습니다. 뭐 이렇게 거의 미지근할 정도 이렇게밖에 안 되고 그 주변이 이제 이렇게 화끈화끈한 이제 달아오르는 이제 그런 형태죠. 그래서 이제 이 소재가 이제 우리가 발효하는데 참 이제 좋겠다. 이제 이렇게 저는 뭐 결론을 내렸습니다. 지금 현재로서 그게 제일 낫겠다 이렇게 결론을 내렸습니다. 그리고 이제 이 카본을 이제 어떻게 이제 사용하느냐 이래가지고 이제 그 발열 요 이제 유리병이 있죠. 이제 그 유리병에다가 이제 이렇게 삥 두를 거냐, 아니면 뭐 밑에다가 받칠 거냐, 뭐 밑에 받치고 위에다가 이제 이불을 깔 거냐. 그래가지고 온도계로 이제 여기 재고 저기 재고 막 온데 이렇게 다 해봤습니다. 근데 이제 실제로 온도를 재니까 바닥은 40도가 나옵니다. 바닥은 이제 이게 온도를 이제 40도 정도가 이제 가장 적당하다 보니까 이제 40도 정도가 나오고, 이제 중간에 이제 이 온도가 거의 한 30, 한 5, 6도 정도 나오고, 맨 위에 온도가 한 30도 정도 나옵니다. 그래서 똑같은 이제 이 매체라 그래도 뭐 여러분들 지금 뒤에 요 그림이 보일 겁니다. 실제로 저희들 실험할 때 찍은 사진입니다. 그래서 이제 바닥 40도, 그리고 30, 한 6, 7도, 그리고 한 30도, 뭐 아무리 그래도 30도까지는 온도가 이렇게 나옵니다. 그래 이 정도 같으면 충분히 발효가 되겠다. 이런 이제 저희들이 생각을 했었습니다. 또 실제로 거기에 있는 이제 그 요걸 조금씩 떠가지고 이제 현미경을 보니까 미생물들이 많이 이제 이렇게 활성화된 걸 저희들이 확인을 했습니다. 자, 근데 이 카본이 제일 그 문제가 있습니다. 이제 저희들이 이제 이 소재 때문에 뭐 공장을 여러 군데를 갔었는데, 이제 카본 가지고 이제 장판도 뭐 만들고 이럽니다. 근데 이제 이걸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요 매체가 이제 큰 그 이제 유리병이라고 그러면 요걸 이렇게 두르면 이제 카본은 길고 유리병은 짧게 되면 이제 이 카본이 이렇게 겹쳐지는 경우가 있습니다. 겹쳐져 버리면 이제 문제가 생긴답니다. 왜냐하면 이제 카본 자체에서 이제 열이 나고 또 겹쳐진 부분에서 또 열이 나고, 그럼 양쪽에서 열이 나니까 이제 이게 과열이 되는 거죠. 그래서 이제 카본은 딱 하나 주의점이 절대 겹치면 안 됩니다. 이걸 겹쳐버리면 이제 거기서 과열이 돼버리기 때문에 이제 뭐 화재라든지 뭐 여러 가지 이제 고장의 그런 원인이 된다 그럽니다. 그래서 이제 그 점 하나만 주의를 하면 제일 좋겠다. 이제 이런 말들을 가는 공장마다 이제 저희들이 계속 들었었습니다. 자, 그리고 그랬을 때 그 다음 생각한 게 이제 카본을 이제 둘리는 것도 이제 저희들은 이제 20리터, 이제 이번에 이제 실험판 이제 저희들이 샘플로 만드는 게 있는데, 그거는 이제 20리터에 딱 맞도록 만들어 놨습니다. 그리고 20리터 같으면 이게 겹치지 않도록 이제 해서 딱 만들어지는데, 이제 20리터가 아닌 경우에는 이제 더 작은 거라든지 뭐 더 크면 상관이 없습니다만은 더 작은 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문제가 이제 겹쳐지니까 사용하면 이제 안 되죠. 그러면 과열될 거는 우려가 있기 때문에 20리터보다 작은 거는 저희들이 이제 사용을 하면 안 되고, 그럼 20리터보다 작은 건 어떻게 사용하느냐? 바닥에 깝니다. 바닥에 이렇게 팽팽하게 깔고 그 위에다가 이제 작은 이제 발효병들을 이렇게 올리는 거죠. 올리고 여러분 집에 이제 못 쓰는 이불들, 뭐 잘 안 쓰는 이불들 있죠. 낡은 이불들, 뭐 담요 이런 것도 됩니다. 이제 그걸 이렇게 좀 잘 덮어주면 이제 전체적으로 이렇게 보온이 되죠. 이 카본이 그 보통 전기장판 같은 경우에는 그 부분이 뜨뜻합니다. 근데 이제 카본 같은 경우는 그 부분은 별로 안 뜨뜻합니다. 그거는 만져보면 뭐 미지근한, 뭐 켜졌는지 안 켜졌는지 모를 정도인데 그 위에 부분들, 그러니까 공기청이 뜨뜻해집니다. 이 열을 반사를 하기 때문에 이 카본 소재는 지가 열을 머금지 않고 열을 반사를 해버립니다. 그래서 이제 그 주변이 뜨뜻해지는 이제 그런 형태의 소재입니다. 그래서 이게 우리가 바로 찾는 거구나. 이제 그렇게 해서 이불을 이렇게 덮어놓거나 담요를 덮어놓으면 그 안에가 이제 후끈후끈해집니다. 여러분들이 의심스러우면 온도계를 넣어보면 됩니다. 거기에 바닥에도 온도계 하나 놔두고, 그리고 이제 중간에 그 병에도 이제 테이프로 온도계를 하나 딱 붙여 놓는 거예요. 그러면 전체적으로 이제 온도가 어느 정도 되느냐 이렇게 알 수 있습니다. 보통 이제 저희들이 발효를 할 때 한 30도 넘어가면 발효가 상당히 잘 됩니다. 그래서 굳이 뭐 37도, 38도, 뭐 40도 이렇게 여러분들이 맞출 필요 없이 30도 정도면 30도 이상이면 무난하다. 뭐 그렇게 해가지고 50도, 60도 이렇게 되면 미생물들이 다 돌아가시죠. 그래서 이제 온도가 너무 높아도 안 되지만 보통 이제 3, 40도 그 정도 선이면 얼마든지 우리가 사용하는, 가정에서 사용하는 그런 발효는 충분히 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 그리고 이제 이게 이제 전기, 이제 카본 전기 장판이죠. 아, 카본 장판입니다. 이제 네이버나 이런 데서 여러분들 카본 장판 이렇게 이제 검색을 해보면 다 나옵니다. 근데 이제 장판 형태다 보니까 이제 과열 방지 장치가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온도가 이제 40도 넘어가면 이제 더 이상 이제 못 넘어가도록 이렇게 이제 안에 차단 장치가 되어 있습니다. 얼마나 좋은지 모릅니다. 이게 온도가 계속 올라가 버리고 나면 실제로 이제 저희들 그 미생물을 이제 돌아가시게 하는 그런 이제 결과가 나오기 때문에, 근데 이게 이제 보통 40도 넘어가면 뜨뜻하잖아요. 그래서 이제 더 이상 안 넘어가도록 그 장판 자체 장치가 또 다 돼 있는 걸 저희들이 봤습니다. 그래서 야, 이중 삼중으로 참 좋구나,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. 그래, 일반 전기장판은 이제 그 안에 있는 열 코일에서 열이 발생을 하다 보니까 실제로 이제 닿는 부분은 뜨겁습니다. 뜨거운데 그 위에까지 이제 이게 잘 전도가 안 되죠. 근데 이제 카본은 밑에서부터 이제 위로, 밑에는 별론데 이제 위에까지 열 전도가 다 되다 보니까 담요 하나 덮어주면 후끈후끈 하면서 안에 내부 온도를 30도 이상 유지할 수 있는 걸 실험을 통해서 확인을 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도 만약에 이제 꼭 내가 뭐 발열 그걸 해야겠다 그러면 이제 물론 뭐 모양 좋고 이쁘고 뭐 아주 그한 걸 만들면 좋지만 요 카본 장판 이렇게 이제 검색을 해요. 지금은 또 굉장히 쌉니다. 왜냐하면 이제 이 장판이 들어가는 시기거든요. 그래서 뭐 할인을 뭐 30%, 40% 막 해줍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요때 또 이 가을 되고 겨울 되고 하면 또 장판값이 되게 비싸지죠. 그래서 이제 지금 몇 개를 좀 장만해 놓으면 넉넉하게 또 이 카본은 전기료가 거의 안 먹습니다. 이게 얼마나 가는 거니 이제 일반 도시가스, 그러니까 일반 도시가스의 뭐 50 몇 프로인가 거기 이렇게 그 정도 수준밖에 안 됩니다. 그래서 전기료가 뭐 한 달 내내 꼽아놔봤자 이제 작은 거 같은 경우에는 뭐 1,000원도 안 먹는다 이렇게 이제 자기들이 선전을 해놨더라고요. 그래서 그만큼 전기료가 이제 굉장히 적게 먹는 그런 형태입니다. 그리고 이제 카본은 이제 두 종류가 있는데 AC 전기를 쓰는 게 있고 DC 전기를 쓰는 게 있습니다. 근데 이제 저희들이 권하는 거는 이제 DC 전기를 쓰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이 DC 전기를 쓰면 거의 이제 AC보다는 DC가 훨씬 더 안정적입니다. 그리고 전기도 이제 뭐 5V, 뭐 12V 이렇게 쓰지 않습니다. 그리고 이제 DC 전기는 뭐 이렇게 과열이나 뭐 이런 게 일체 없습니다. 그래서 AC보다는 훨씬 안전한 그런 전기다. 이렇게 이제 가는 데마다 또 이야기를 했었습니다. 그래서 쫓아다니면서 이번에 많이 배웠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AC 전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전기가 이렇게 뭐 교류로 이렇게 오기 때문에 거기서 이제 전자파 같은 게 발생할 수가 있고, 이제 이렇게 뭐 접촉하는 부분에서 이제 약간의 뭐 이런 이제 문제들이 이제 생길 수가 있는데, 이제 그 DC 같은 경우에는 뭐 그런 문제가 일체 없다고 그럽니다. 그래서 아무래도 이제 DC 전기가 좀 더 좋지 않을까. 이제 저희들이 이번에 이제 샘플은 전부 AC 전기로 만들었는데, 이제 DC 전기는 조금 단가가 더 비쌉니다. 이제 이 DC 교류기 때문에 이제 그러는데, 그래서 이제 다음번에 이제 저희들이 이제 샘플을 낼 때는 꼭 DC를 할 그런 계획입니다. 그리고 DC 전기를 해야지 전기료가 또 더 싸답니다. 이거는. 예, 그래서 우리는 이제 이 천연 발효 식초를 하려고 그러면 뭐 실제로 이제 1년 내내 켜놔야 됩니다. 그러다 보니까 전기료 같은 걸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죠. 그래서 이제 요게 좀 좋지 않을까. 그래 카본은 이제 AC든 DC든 일단 기본 전기료가 굉장히 싸게 먹힌다는 거하고, 그리고 담요를 이렇게 덮어 놓으면 이제 이렇게 자동 온도 조절 그 장치 때문에 그렇게 계속 이제 열이 발생하지 않습니다. 그리고 AC보다는 DC가 이제 더 안정적이고 더 전기가 또 적게 먹으니까 뭐 한 달 내내 켜놓고 이래도 별 문제가 없다고 이제 그 담당자들이 그렇게 이야기하는 걸 저는 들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앞으로 그 발효 이렇게 열원 그걸 할 때는 카본 장판, 뭐 이제 카본 뭐 전열 뭐 이런 계통을 사용을 하면 더 좋지 않을까, 그런 생각에서 오늘 아침 영상에는 그걸 먼저 말씀을 드립니다. 제가 그 아침에 막 새벽에 나와가지고 떠들고 그러면 사실은 배가 되게 고픕니다. 그래서 이제 요거 하나씩 먹다 보니까 이게 의외로 이게 괜찮습니다. 여러분들도 우유 발효하고 밑에 유청은 그냥 드시면 되고, 그 위에 치즈는 이제 요렇게 그 리필 건조기에, 식품 건조기 있죠. 이제 그게 건조해 가지고 한번 드셔보십시오. 상당히 괜찮습니다.